여러분 안녕하세요. 밤비걸입니다. 전 지금 공항이에요. 저 진짜 오늘 완전 대박 사건 있었음. 저 <laughs> 제가 뭘 두고 왔지? 여권을 집에 두고 온 거예요. 대박. 다행히 비행기가 연착돼서 집에 갔다 올 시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집에 얼른 정말 초스피드로 갔다 와서 지금 그 카운트 마감할 때까지 십오 분 정도 남았거든요. 게이트 마감까지. 지금 게이트 앞에 있는데요. <laughs> 그래도 십오 분 동안 남은 동안 면세점을 구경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laughs> 면세점 구경하러 나왔어요. 대박이죠? 이건 것이 바로 프로 정신? <laughs> 지금 다들 매장들이 문을 닫고 있네요. 얼른 구경하고 나올게요. 어, 언니! 데이지 언니도 같이 가요. 뭐 가는지 궁금하시죠? 뭐 가는지 궁금한 거는 좀 이따 공개하겠음. <laughs> 안녕! 짜잔! 저 맥에 왔어요. 맥에서 허니로스트랑 그다음에 소바 샀어요. 소바는 원래 있는데 하나 쟁여두려고 언니도 같이 똑같은 거 샀어요. 우리 이제 진짜 비행기 타러 가요. 갈게요. 안녕! 빨리 가자! 안녕! 안녕! 인사해줘요.
나오고 싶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샌프란시스코 공항이에요. 대박, 날씨 진짜 좋음. 근데 난 엄청 초췌함. 빨리 가서 화장 고치고 싶어요. 안녕. 이따가 또 지금 우리는 하얏 리전시 뭐 그런 호텔로 간답니다. 아리키친 언니와 그리고 여기 데이지 언니. 데이지 언니도 함께. <laughs>
You make me feel kinda bad, kinda good,
나나나나나 짜잔. 유튜브에서 온 선물이 있어요. 와, 뭐지? 뭐야, 과자? 그 다음 또 화장실에 왔더니 이런 게 있네요. Community Contributor Summit. 와, 대박. 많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전 지금 welcome 파티 같은 게 있다고 해서 빨리 준비하고 나가볼게요.
I'm Mas watching.
Yeah, he's a health creator in Japan.
Bye bye.
저는 지금 두 번째 날을 시작했어요. 늦잠을 자서 아침을 못 먹어서 바나나를 먹고 있습니다.
I could swear it's been seven hundred degrees in here.
음, 밥 먹어 나왔어요. 먹으면서 얘기해서 좀 그런가? <laughs> 근데 너무 맛있어요. 완전 꿀맛, 꿀맛.
Running out of air, and now it's starting to spin. You make me feel kinda bad, kinda good, kinda everything, yet it Does it feel like it should? You make me feel kinda wrong, kinda right, kinda anything, and I would change it if I could, could, could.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저는 어, 두 번째 날에 after party에 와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일본의 헤어 디자이너와 같이 있는데요.
My name is Shohei.
Bye bye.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이제 셔틀 타고 다시 호텔로 돌아가려고요. 여기는 샌프란시스코의 night이에요. 진짜 사람들이 많고 북적북적 여기가 가장 힙한 곳이라고 하네요. 둘째 날이 이렇게 끝났어요. 내일 셋째 날에 또 킬게요. 여기 옆에 일본인 친구 사귀었어요. <laughs> See you later. Bye.
I could swear that my stomach just sunk a meter. I'll be dead if I take any more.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아침이에요. 전 아침을 다 먹었어요. 맛있었냐고요? 맛있진 않았어요. <laughs> 하지만 먹었어요. 자, 여기 운학님과 데이지님이 같이 있답니다. 저희는 이제 점심까지 세션을 듣고 점심 끝나고 또 세션을 듣고 <laughs> 그 다음에 한 두 시, 세 시쯤에 sanfrancisco 다운타운으로 갈 것 같아요. 그럼 이따 다운타운에서 또 만나요. 안녕. 여기가 바로 유튜브의 첫 번째 빌딩입니다. 지금 많은 ambassador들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모였어요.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지금 ambassador들끼리 어, 뭔가 이벤트를 하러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이 모자를 쓰고 와서 많은 사람들이 저를 알아봐주고 있습니다. 화가 같다면서. 무슨 활동을 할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같이? Let's go! Let's go inside! 어제 봤었던 그 유튜브 본사에 들어왔어요. 여기 되게 예뻐요. 와! 와! <laughs> 어지러워. 다시 반대 방향으로. 와! 와! This is Steven.
에이, 한국말로 해.
어, 한국말로 해. <laughs>
갑자기 영어로 막 하려고 했는데.
Hello guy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커뮤니티 summit이 끝나고 쇼핑을 하러 유니언 스퀘어에 왔습니다. 드디어 sanfrancisco 다운타운에 처음으로 와봤어요. sanfrancisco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날씨도 진짜 좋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쇼핑하러 가볼게요. Let's go! 안녕! 저희는 지금 이제 쇼핑하러 갈 거예요. 데이지 언니, 돈을 많이 뽑아왔나요?
어, 돈 많이 뽑아왔어.
얼마 뽑아왔나요?
그건 비밀이야.
헐. <laughs> 난, 난 현금으로는 오만 원밖에 없음.
너무 많이 뽑아서 말할 수 없어.
영화.
안녕, 저 세포라예요. <laughs> 자, 이제 세포라로 갑시다. 자, 우리 지금 입생로랑이 여기 있어요. 한국에 출시되지 않았던 사백칠 번이 바로 여기 있어서 언니가 발라보았습니다. 어떤가요? 후기?
내가 생각한 대로.
나도. <laughs> 하지만 하나 사갈 거야. 왜냐면 한국에 없으니까. <laughs> 선물용으로 하나 사겠습니다.
사백칠 번.
까차. 요거 타르트 거 유명하다고 했어요. 데이지 언니가. 사겠습니다. 투페이스드. 저는 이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사지 않았어요. 너무 예뻐. 얘도 진짜 예뻐요. 살까 했는데 발라보니까 되게 색깔이 약간 엄하더라고요.
Everything changes.
여기 진짜 천국이다. 이것 봐요. 와! 세포라의 좋은 점은 이렇게 미니어처 같은 것들을 판다는 거? 이게 바로 제가 영상에서 추천을 하고 싶은, 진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인데요. 바로 이 primary 컬러가 진짜 유용해요. 진짜 진짜 유용해서 제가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옆에 있는 coral 컬러도 너무 사고 싶다. 얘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짜잔! <laughs> 세포라에서 무려 이십 몇만 원어치나 샀어요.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으로 공개할게요.
샌프란시스코는 <laughs> 언덕이 이렇게 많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서 올라가기가 정말 힘듭니다. 아, 날씨가 진짜 추워요. 진짜 트렌치코트 같은 거 하나 입고 싶은 그런 느낌? 약간 좀 오늘 아침부터 고생을 해서 그런지 얼굴이 초췌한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미국에 오니 좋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밤비걸이 드디어 금문교에 왔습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여기 옆에 사람밖에 안 보이네. 어딨지? 어딨지? Where is it? 어딨나요? 아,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금문교. 왜 금문교라고 하면은 이제 해질녘에 햇빛을 받으면 약간 금빛으로 색이 보인다고 해서 금문교라고 하는데요. 제가 보기엔 그냥 red 컬러로 보이는데, 하지만 생각보다 it's better than I thought. 저도 인사이드 아웃에서도 보고 그래서 되게 궁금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즐겨주세요. 예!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샌프란시스코예요. 샌프란시스코의 마지막 날인데요. 마지막 날에 제가 드디어 Get Ready With Me를 드디어 찍게 됐습니다. 여태까지 계속 늦잠을 자다가 <laughs> 드디어 Get Ready With Me를 찍게 됐어요. 짜잔! 이렇게 해서 머리까지 하고 왔어요. 살짝 립스틱이 지워진 것 같아서
That I sing the blues on stiletto.
살짝만 더 발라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초커도 좀 해볼게요. 이 검은색 초커. 이렇게 해서 밤비걸의 Get Ready With Me 끝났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너무 갑자기 끝났죠? <laughs> 안녕.
I wear a velvet dress and stocking.
자, 이렇게 구경을 다 하셨다면 이제 밤비걸이 집에서, 지금 저는 샌프란시스코를 떠나기 때문에 집에서 출장 파우치를 제대로 한번 공개해 볼게요.
Night away, dancing my body in every way. Call me Daisy May.
You don't know you're beautiful. That's what makes you beautiful.